13번 먼저 그림을 그려볼게요. Y는 2x제곱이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 다음에 y는 2분의 1x제곱은 좀 넓게 그려놓고 y는 2x제곱, 얘는 y는 2분의 1 x제곱, y는 k를 그려볼게요. K가 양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놓습니다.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여기 AB라고 놓고 AB 길이가 2라고 합니다. 요 길이가 2예요. 그럼 요 좌표하고 요 좌표를 확인해서 여기서 여기 뺀 게 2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여기가 k니까 y에다 k를 집어넣어서 x값을 확인하겠습니다. X값을 확인할게요. 2분의 k. 그래서 x는 뿔마 루트 2분의 루트 k인데 양수만 가져와야 되니까 루트 2분의 루트 k가 나오고요. 이제 요 좌표 확인할게요. 여기다도 y 자리에다 k를 집어넣고 x값을 확인할게요. 2k는 x제곱, x는 뭐예요? 뿔마 루트 2k인데 양수만 가져옵니다. 루트 2k예요. 그럼 이거 유리화 할게요. 유리화 해주면 루트 2 곱하고 여기다도 루트 2 곱하니까 2분의 루트 2k죠. 그래서 요 길이가 2니까 여기서 얘를 뺀 게 여기가 2면 여기도 2일 거 아니에요? 여기서 얘를 뺀 게 루트 2k에서 2분의 루트 2k를 뺀 게 몇이 나온다? 2가 나와야 됩니다. 2, 2. 뭐 시험 때 이게 바뀔 수가 있어요. 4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3으로 바뀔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이런 걸 정확하게 봐야 돼요. 여기가 2가 됩니다. 왼쪽 오른쪽에다 2를 곱할게요. 2 루트 2k 빼기 루트 2k는 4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요걸 빼주면 루트 2k예요. 맞죠? 여기서 요걸 빼주면 예를 들어서 3 루트 2k 빼기 2 루트 2k도 뭐가 나온다? 루트 2k가 되는 거예요. 3에다가 2를 빼줍니다. 그래서 1이니까 2에서 1 빼주니까 1, 4가 돼서 양변 제곱 2k는 4, 4, 16. 그래서 k는 몇 나옵니까? 8이 나오겠습니다.